서울 영등포구 GOODTV 신사옥 지엘타워 이 층에 새로운 이름표가 붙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성경 속 기적의 의미를 담은 오병이어 스튜디오입니다. 칠 일 열린 현판식에는 광명 오병이어교회 권영구 목사와 GOODTV 임직원들이 참석해 새 스튜디오가 영적 기적을 일구는 복음 전파의 전초기지가 되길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이 복음 방송을 통해서 영혼 살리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목표. 우리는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영혼이 살아났으면 좋겠다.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어. 이게 하나님께 우리에게 원하는 거예요.
약 칠십 평 규모의 오병이어 스튜디오는 현재 기초 설비인 조명 설치를 마친 상태입니다. 스튜디오가 온전한 기능을 갖추고 지속적인 콘텐츠 제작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후원자들의 변함없는 관심과 동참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굿티비는 마련된 스튜디오를 통해 선한 복음의 사역을 전하는 콘텐츠를 끊임없이 생산하며 땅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미디어 선교 사명을 완수해 나갈 계획입니다.